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합시다. 오늘 이사야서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기다림의 축복 따라해볼까요? 기다림의 축복. 기다림의 축복. 이와 같은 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를 보게 되면 사십 년 동안의 그 광야 삶이 있었고 칠십 년 동안의 포로의 삶이 있었습니다. 이 포로의 삶을 통해서 사십 년의 그 광야의 삶을 통해서 철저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상태가 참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짧은 기간에 갈 수 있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 동안의 길을 걷게 만들었던 것이죠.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함이었어요. 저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오늘도 주님께서 불러주셨기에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고 권목사의 설교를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임으로 여러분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 말씀을 적용 안 하고 주님께서 이곳으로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사십 년 동안의 삶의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몇 번이고 들려옵니다. 그럼에도 몇 번임에도 들려왔음에도 그 말씀을 인정하지 않은 채 거부한 채 계속해서 돌고 돌고 사십 년 동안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기간이었어요. 그러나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의 바벨론 포로의 삶이 있었습니다. 자그마치 칠십 년이었어요. 칠십 년 동안에도 짧은 기간에 그 포로의 삶을 마감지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선택받은, 선택받은 믿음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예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잠잠히 참아 기다리고 기다려서 하나님의 뜻받들어 살길 소망한다. 기다림은 복이다, 축복이다. 끝까지 인내하라. 끝까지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뜻을 앞세우기 시작하고 세상의 방법 애굽을, 애굽에게 의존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애굽과 같은 애굽의 방법, 또 말을 의지하게 됩니다. 말, 타는 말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천천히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말을 의지하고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삼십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 되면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니니. 우리 생각으로 가지, 가려고 하지만 더 큰, 더 큰, 큰 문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말보다도 더 빠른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그 해결되었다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해결받지 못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삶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적으로 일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간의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게 되면 이러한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우리 한번 십팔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다고 말씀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와 시를, 시, 시기를 그냥 멀리하게 됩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우리 인간의 방법으로 앞세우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때와 섭리를 무시한 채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은 이러한 죄를, 영적인 죄를 범했다라는 거예요. 도덕적인 죄, 우리가 질서를 지키지 않고 남의 것을 물, 물건을 훔치고 뭐 남을 때리고 남에게 뭐 피해를 주고 이러한 죄도 있지만 더 큰 죄가 있다면 영적인 죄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의 뜻을 펼쳐나가고자 하는 모습이 오늘 이사야서 말씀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너의 뜻을 펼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기를 소망하고 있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사실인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기다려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그 뜻이 우리를 통해 펼쳐지기를 위해서는 이 짧은 시간도 있는가 하면 긴 시간이 주어질 때가 있어요. 왜 우리에게 이러한 일이 속히 해결되지 않습니까? 라고 바로 속히 되어지기를 원해서 인간의 방법을 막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큰 문제가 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와 섭리를 우리는 발견해야 되는 것이죠. 저러분들 개인적으로 때와 섭리, 뜻, 하나님의 그 시기를 여러분들 발견해 나아가는 믿음의 가정인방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은 기다림인 거예요. 밤에는 아침을 기다리고 겨울에는 봄을 기다립니다. 하루하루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외출한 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약속 시간을 기다리고 전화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누군가 찾아오기를 기다리며 좋은 소식을 기다린 거예요. 농부는 씨를 뿌려 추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산모는 잉태함을 으로 출산을 기다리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홀연히 임재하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병 낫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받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약속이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은 급하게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하루는 짧은 것 같고 천년은 긴 것 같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생각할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응답이 늦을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철저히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 가운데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기다림의 축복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첫째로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첫째로 육체의 정욕을 없애기 위한 거예요. 육체의 정욕을 없애기 위해 철저히 담금질을 하는 거예요. 풀무불에 들어가서 수십 대의 망치질을 당하면서 다시 또 풀무불에 들어갔다가 풀무불에 들어갔다가 나오, 나오게 만들고 다시 왜 아주 강력한 쇳덩이 만들고 도구로 사용되기 위해서 우리는 철저히 불순물을 빼기 위해서 우리의 정욕, 아집, 고집을 빼기 위해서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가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없애기 위해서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얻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 때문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욕을 우리가 정욕으로 구할 때, 우리의 어떤 욕심으로 구할 때 응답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구했기 때문인 것이죠. 자, 철저한 정욕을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대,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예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기다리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욕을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이는 내 생각이 너희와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이 먼저 앞장서들 때 그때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 생각보다 더 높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과 삶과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십니다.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 뜻, 내 생각, 내 길만 생각하는 것에 돌이켜 하나님의 뜻과 생각, 하나님의 길을 볼 때까지 기다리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이 이거였군요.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 정욕을 없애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 세 번째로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수. 여러분들, 우리 가운데 실수를 범하는 자들이 참 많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생각이 앞서다 보니까, 내 생각이 먼저 앞서다 보니까 나중에 보게 되면 실패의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애굽 백성들을 의지하고 있는 지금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그러한 우를, 죄를 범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 내용 중에 사울 왕이 암몬과 싸우기 위해, 블레셋군과 싸우기 위해서 블레셋군과 싸우기 위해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사장 사무엘이 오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세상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한 나라의 왕 사울 왕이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세계를 주도하는 제사장이 지금 와서 예배를 집례를 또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상태에 사울 왕이 마음이 급했던 자예요. 그러니까 실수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립니다. 번제를 떠서 제사를 드립니다. 사무엘이 늦은 것을 인정해 줘야 되는데, 늦게 와서 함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자기의 생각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방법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나큰 문제가 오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사울의 왕의 자리, 폐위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방법이 이렇게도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언변의 모든 심사 또 행동까지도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쉽게, 너무도 쉽게 우리가 표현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사기의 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암몬이 어, 입다, 입다라는 자가, 사사가, 사사가 지금 암몬과 싸워서 이기게 된다면 내가 이 승전고가 울리고 어, 승리의 현장 가운데 제일 나를 맞으러 나오는 자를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겠다라는 잘못된 성급한 경거망동한 그러한 행동으로 지금 그들에게 다가섭니다. 입술로 고백합니다. 잘못된 실수를 이럴 때 범하는 거예요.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되는데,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경솔한 말로 인해서 누구를 지금 번제단에 드리게 되었습니까? 자기 딸이, 자기 딸이 제일 먼저 승리 현장에 감사해서 뛰어나옵니다. 입다가 말한 것이 있는 거예요. 예, 서원도 우리는 잘해야 됩니다. 자신의 딸을 예물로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됐던 것이에요. 이 모든 것 우리는 철저히 이 말을 통해서도 우리가 실수를 보게 되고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는 철저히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가 잘못된 서원을 우리가 그냥 우리 생각하는 대로 어떠한 우리 감정에 따라 우리가 서원할 때가 있어요. 잘못된 서원을 우리가 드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크나큰 잘못이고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정욕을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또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는 시간을 꼭 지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매일 아침마다 두 시간씩 기도한다. 바쁘고 급한 날에도 더 오래 기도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를 범할까봐, 실수할까봐 마틴 루터는 기도하고 출발했다라는 거예요. 철저히 세상의 방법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철저히 새벽에 그 미명 가운데 날려나와 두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철저히 급한 마음을 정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섣부른 판단을 정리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서도 승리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마틴 루터는 고백합니다. 우리는 바쁜 일, 급한 일에는 실수하기 쉬우니 더 오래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경거망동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알고 하나님의 뜻, 섭리, 계획을 우리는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기다림은 축복입니다. 따라 보겠습니다. 기다림은 축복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믿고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믿고 기다릴 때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 말씀 가운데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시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기다릴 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우리에게 복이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동안 기다림 속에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결혼을 했어요. 늦은 나이인 것 같습니다. 사십 세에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백 배의 축복을 받았던 자가 이삭이었어요. 야곱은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몇 년이라고요? 몇 년이라고요? 이십 년 만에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요셉은 몇 년을 기다립니까? 십삼 년을 기다립니다. 모세는 몇 년을 기다립니까? 광야 땅 가운데서 다 포함 사십 년 동안의 삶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준비시켰습니다. 시내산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만난 후 사십 년 동안 사용하신 거예요. 인내의 길이가 쓰임의 길이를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는 몇 번이나 기다렸습니까? 일곱 번이나 기다렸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환난 속에서 시련 속에서 우리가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심을 우리는 깨닫는 은혜를 발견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원망하지 않고 기다리며 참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다릴 때 성숙해집니다. 아이가 태어나기 전 열 달을 채우면서 산모는, 어머니는 기다립니다. 여러분, 그럴 때 응애하고 태어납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연속이에요. 여러분, 기다릴 때 모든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이의 모유를 수유를 줄 때 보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참 무지하다는 것을 보게 돼요. 아이에게 젖줄 때 왼쪽에 있는 모유를 다 줍니다. 꿀꺽꿀꺽 잘 먹어요. 근데 이 아이가 다 먹고 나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 빽 하고 울어요. 빽 울어요. 빽 울어요. 이쪽에 가면은 더 풍성한 모유가 준비되어져 있는데, 예, 신령한 젖이 준비되어져 있는데 우리는 어린아이 같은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견주어서 이것이 아니다 싶어서 하나님의 방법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한 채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이 짧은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빽 하고 울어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왜 나에게 응답이 없습니까? 어린아이 같은 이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참고 견디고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더 신령한 젖을 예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속에서도 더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고 견디고 우리는 기다릴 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우리는 기다릴 때 성장과 성숙이 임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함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 늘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기다리지 못하는 것, 미숙한 사람은 안정감이 없고 조급하며 늘 요동합니다.
하나님은 기다림과 연단을 신앙 성장의 기초로 삼으십니다. 기다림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수단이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손에 잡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없다 할지라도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합니다. 축복의 때를 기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릴 준비가 되었나요? 여러분들 기다릴 것, 하나님의 음성에 철저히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기다리지 못할 때 크나큰 우를, 죄를 범하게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기다리지 못하고 애굽에 손을 뻗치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방법을 요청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세 번 기다려야 됩니다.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세 번 기다려야 됩니다. 첫째로 하나님 말씀을 기다려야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말씀을 기다려야 되고 뜻을 기다려야 되고 때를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도하다가 속이 상해도 기다려야 됩니다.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기도 응답이 늦어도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 반드시 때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때를 우리는 깨달아라. 그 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발견해야 될 때, 그때가 응답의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가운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수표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아멘. 축복의 때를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릴 때 축복이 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기다릴 때 축복이 옵니다. 아멘. 기다릴 때 축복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다릴 때 축복이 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자, 첫 번째로 기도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따라해볼까요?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예, 우리는 참 막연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기도할 때 응답이 임합니다. 예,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 임하지 않아요. 기도할 때 응답이 임해요. 너무도 우리는 다 알고 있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기도하는, 기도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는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라. 아멘. 우리 어떻게 기다려야 된다고요? 기도하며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다려야 됩니다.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겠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보게 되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가난하셨던 분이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했습니까? 불평하지 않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중상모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원망하지 않으셨던 분이에요. 불평하지 않으셨던 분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수만 가지의 문제 가운데 원망과 불평의 소리가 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쓸 때가 있습니다. 삶의 현장 가운데 너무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만한 대가를 받지 못했어요. 그러나 불평하지 않으셨던 분이세요. 예수님은 죄 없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으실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셨던 분이세요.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면 예, 아멘, 내가 기다리겠나이다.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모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길을 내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예수님의 삶의 현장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셨던 그 길을 가셨던 것, 우리 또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으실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며 기다렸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러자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서 예수님의 의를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질 때 그것이 참된 기쁨이요 참된 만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만족으로 가게 되면 그것은 언젠가는 후회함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탈진이 오게 됩니다. 힘듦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고통상, 고통스러운 과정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때, 시기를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다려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려야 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말씀이 무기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세상은 변해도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면 가을에 거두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심으면 반드시 거둘 날이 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야반, 아, 야곱도 라반의 집에서 괴로운 머슴살이를 하면서 하나님이 베델에서 자기에게 약속한 말씀을 믿고 견디고 나아갔어요. 요셉도 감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갔어요. 해와 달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할 것을 믿고 기다리며 견뎠던 자가 요셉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야곱이, 요셉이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말씀이 있어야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내는 용기와 힘을 주님께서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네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가? 기도하며 기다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한 네 번째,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기다려야 됩니다. 예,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이 문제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 맡기나이다. 원망하면 인내가 소용없다는 것이에요. 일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셉은 자기 형들이 자기를 미디안 장사꾼에게 팔아도 원망하지 않고 참고 견뎠다라는 사실이에요. 보디발의 가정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옥에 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참고 기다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되어 그 나이 삼십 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에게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기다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며 참고 견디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믿음의 성도님들, 기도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참고 견디며 기다리며 주님 인내하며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고통의 자리 가운데서도 참고 견뎠을 때 하나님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그 십자가 형틀에서 모든 죄와 허물들을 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다 도맡아 주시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모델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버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렸을 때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기다림의 연속을 통해 믿음의 세계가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가정 가운데 필요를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만나길 원합니다. 손에 잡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없다 할지라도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주님, 가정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만나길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사업 일터 가운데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주님 인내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질고로 인하여 문제로 인하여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주님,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합니다. 기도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방법을 찾습니다. 기다림 속의 연속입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해결함의 시간이 아버지 하나님을 주님을 통해 이루어짐을 다시 한번 깨닫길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다림을 통해 축복이 예비되어짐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맡깁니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저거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